손흥민 선수의 <laughs> 경기를 직관을 봤습니다, 여러분들.
Team to go that side.
Yeah, the red team.
Uh-huh. Nice. Sonny, shoot!
평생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. 이번에 가신 경기에서 손흥민 해트트릭 했던데 기분 좋으셨겠어요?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아스날 팬입니다. 예. 손흥민 선수가 또 아스날 상대로 또 기가 막히게 잘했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마음을 가졌었죠. 손흥민 선수가 3골을 넣고 아스날이 4골을 넣어서 우리가 이긴다. 뭐 그런 어떤 마음. 솔직히 저는 아스날 팬이기 때문에 대놓고 손흥민 선수를 응원할 수가 없었습니다. 왜냐면은 저는 손흥민 선수가 축구 선수가 되기 그 전부터 저는 아스날을 응원했던 사람이기 때문에. 그랬는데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보라 이 말입니다. 어? 손흥민 선수가 유타에 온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손흥민 선수가 MLS 진출한다 뭐 초읽기 뭐 이런 기사 뜰 때 나는 이미 그 표를 샀어요. LAFC vs Real Salt Lake. 그죠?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별 그게 없었어요. 별 감흥이 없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스타디움에 가족끼리 전부 다 갔어요. 제 갓난애기까지 다 같이 갔어요. 경기 제가 한 1시간 전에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연습하는 그 장면을 보려고 갔어요. 딱 갔는데 그 연습할 때는 사람들이 입장을 별로 안 해가지고 좀 조용조용 하거든요. 그냥 노랫소리밖에 안 들려요. 가가지고 선수들 그 연습하러 나온 그 터널이 있거든요. 선수들이 쫙 나와요. 상대편 선수들이 쭉 나오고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원정팀 선수들이 쭉 나오는데 손흥민 선수가 딱 나오는데 와,
Whoa, freaking surreal. This is crazy.
이 갑자기 진짜 마음이 울컥해졌어요. 저는 손흥민 선수 fanboy도 아닙니다. 막 손흥민 선수 막 매 경기 챙겨봐야지 뭐 이런 사람도 아니었어요. 근데 손흥민 선수가 경기장으로 딱 들어오는 그 순간에 와, 울컥하더만요. 예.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 TV에서 볼 때는 잘 모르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키가 큽니다. 그리고 그 아우라가 대단해요. 저 정도 아우라, 저 정도 피지컬이 돼야 그 험난한 EPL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구나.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런 손흥민 선수처럼 당연히 자기가 이제 돈 벌기 위해서 자기 성공을 위해서 했겠지만은 사명감 같은 게 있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, 그러니까 진짜로 얼마나 관리도 철저히 하고 부담감이라든지 그런 거를 등에 업고 플레이를 하고 한마디 한마디 조심스럽게 했겠습니까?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 걸음걸이 하나하나에 묻어나오는 거 보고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. 그리고 플레이하는 것 자체도 카메라가 전부 다 자기를 쏘고 있는 그런 부담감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경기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손흥민 선수 보러 온 거거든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레알 솔레이크가 그렇게 인기 있는 구단도 아니고요. 예. 예. 공 잡을 때마다 아니면은 선수들 그 라인 조율하고 내가 붙을 때니까 너는 저쪽으로 붙어라 이러면서 이게 지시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보고 와, 저는 알잖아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해외에서 마이너로 살면서 아시아인, 그것도 아시아 남자로 살면서 그 느꼈던 그런 감정들, 그리고 느꼈던 현실에서 느꼈던 그런 어떤 그 벽이라든지 그런 거를 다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그게 그 벽 때문에 자기가 발전하지 않는다고 자기를 limit하면은 그러면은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근데 그 벽은 존재해요. 근데 그 모든 벽들을 손흥민 선수가 실력으로 깨 부수고 가장 사랑받는 선수로 성장하고 가장 성공한 선수로 성장했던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게 와, 얼마나 힘들었을까. 얼마나 힘들었고 얼마나 어려웠을까. 그게 이게 공감이 되면서 존경심이 엄청나게 많이 뿜뿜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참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을 하는데 와, 장난 아니었어. 여러분들 그 모든 손흥민 선수의 그 시그니처가 다 나왔어. 뭔 말인지 알겠죠? 왼발로 접어놓고 오른발로 싹 감아가지고 패스 딱 오는 거, 패스 딱 오는 거 딱 잡고 왼발로 딱 잡고 오른발로 갖다 발라. 이거 클래스 차이거든요. 이게 바로 여러분들 클래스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공을 딱 잡을 때 딱 틀면서 이미 수비에게 너와 나의 클래스 차이 보이니? 돌려놓고 바로 감아. 쑤셔 넣어.